안녕하세요. 팜랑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진짜로 요, 요 건전지만 <laughs> 사러 다이소를 갔는데 <laughs> 또 요 녀석이 보이는 거예요. <laughs> 새로운 아이가 보여서 요 아이를 <laughs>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요 아이 사러 갔다가 요 아이도 <laughs> 데려오고 귀여운 스티커들도 <laughs> 데려왔답니다. 너무 귀엽죠? <laughs> 이상하게 다이소를 가면 <laughs> 이거저거 더 막 사게 되네요. 아, 그래서 요걸로 보면 지금 요거는 되게 신기한 게 가운데 이렇게 스위치가 달려있어요. 어, 그래서 스위치로 on off 되는 LED 라이트라고 해서 음, 요거를, 요것도 음, 차박 차크닉에서 차에다 설치해놓고 사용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얘도 데려와 봤거든요. 음, 얘 이천 원밖에 안 해요. 정말 싸죠? 그래서 요거 저번에 했던 전등에 나머지 넣고 요거 세 개 여기다 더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어, 뒤에 자석도 붙어 있어요. <laughs> 자석 이게 철이면은 딱 붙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여기 뭐지? 이거, 이거 띄면은 이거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. 그리고 이렇게 건전지를 여기랑 요 밑에를 열면 대-, 이렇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. 얘는 특이하게 여기 건전지를 여기 두 개, 여기 하나 이렇게 나눠서 집어넣게 되어 있어요. 이거 넣어볼게요. 건전지 넣었어요. 여기 곰돌이 너무 귀엽죠? 건전지. 이건 제주도에서 샀었던 색깔이랑 똑같죠? 곰돌이. <laughs> 자, 이제 켜볼게요. 우와! 어우, 눈부셔. 아, 어, 진짜 밝아요. 이렇게 <laughs> 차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어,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 차크닉이나 차박이나 뭐 캠핑 가서 그 차 옆에다 오토 캠핑장 가면 차 옆에 세워놓잖아요. 밤에 이렇게 막 뭐 설치하거나 막 할 때 여기, 여기 자석 있으니까 얘를 딱 차에다 붙여놓고 옆에서 뭐 텐트를 치거나 뭐 아니면 이게 이제 그 철수할 때 <laughs> 이거 붙여놓고 어, 팩 뽑거나 바꿔나 이런 거 하면 좋겠어요. 이렇게. 우와! 어우, 눈부셔. <laughs> 아, 이거 이 단계 조절이 되는 거 아니? 아니구나. <laughs> 이렇게 해서 붙여놓으면은 되게 환할 것 같아요. 오, 이천 원인데 쓰임새 좋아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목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걸어놔도 되고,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부-, 여기 붙이는 거, 이렇게 스티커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붙여도 되고.
오, 이거 너무 쓰임새가 좋은데요? <laughs> 우연히 산 건데 얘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요즘 계속 조명을 <laughs> 다이소 조명을 자꾸 사게 되네요. <laughs> 음. 아, 참! 이거 말고도 제가 그 차크닉 가서 그 아니면 집에서 또 이렇게 사용하려고 요 아이를 샀거든요. 짜란! 짠! 보세요. <laughs> 요거 쟁반같이 이렇게 딱 해놔서 이렇게 들고서 차에서 이렇게 흘리지 않게 이렇게 놓고 요것만 간단하게 놓고 써도 좋을 것 같죠. 그래서 요 아이 뭐 옛날부터 이, 뭐 다이소에 계속 팔던 아이였는데 그동안은 그렇게 뭐 꼭 저기 그냥 캠핑 테이블 쓰면 되니까 그냥 했는데 그냥 간편하게 잠깐 잠깐 이렇게 쓸 때 좋을 것 같아서 집에서는 그냥 쟁반처럼 사용하고 간단하게 뭐 간식이나 먹을 때도 쓰고 하고 또 차크닉이나 음, 차박 뭐 이렇게 나갈 때 요거 차 안에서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 간 김에 눈에 보여서 샀어요. 그리고 요 아이, 요 아이도 샀어요. 요, 그러니까 고민했거든요. 아까 거, 저거랑 이거랑 어떤 거 하, 살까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브리클린 웍스하고 던킨 그 콜라보한 이 폴딩 박스가 있었잖아요. 근데 이게 제가 두 개가 있으니까 <laughs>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차에 가지고 가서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테이블처럼 써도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갖고 어, 고민을 두 개 어떤 게 좋을까 하다가 어, 저희가 이거 박스가 두 개 있으니까 그래 이거 하나 올리고 저거 하나 올리면 음, 나, 괜찮지 않을까 하고 해서 이렇게 샀거든요. 두 개를 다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폴딩 박스 위에 올리면 이렇게 상판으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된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 애들은 이렇게 약간 높이가 있는 이런 데다가 올려놓고 음료 같은 거, 안 좀 그냥 접시나 뭐 이렇게 음료들은 이렇게 좀 여기가 상대적으로 좀 낮은 요 아이 위에다가 올려놓고 써도 되고. 그래서 얘네들 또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또 찰떡같이 <laughs> 또 위에 지지대처럼 이렇게 돼버렸어요. 그래서 어, <laughs> 오늘 다이소 쇼핑도 아주 아주 만족스러워요. 요 아이 이천 원밖에 안 하는 요 아이, 그리고 요것들은 하나에 오천 원씩 이렇게 구매했답니다. <laughs> 아, 요거 어, 생각보다 괜찮아요. 건전지가 세 개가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가격도 저렴하고 건전지 넣어도 삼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음, 괜찮은 조명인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밝아요. 직접 이제 쏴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, 얘도 되게 좋은데요? 빨리 차크닉? 차박? 차크닉 가서 써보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좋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 안녕! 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 바이!